야, 맞아! 맞아!
경기장으로 가서 선수를 기다립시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카메라 각도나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좀 많이 나왔네요.
여기로 가운데로 가야 됩니다. 근데.
거의 다 왔는데
그래, 봐야지. 여기서 옵사이드 못 봤는데? 옵사이드에 PK.
일단은 아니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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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거 4분 대 만책된 거고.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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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한이 이겼다, 한이 이겼다. 와! 이걸 바로 차야. 어, 뭐야? 아이, 심판에 걸렸다. 이게 뭐야?
가족 여러분, 지금부터 N석 전광판을 통해 표출되는 서포터즈의 박수에 맞춰서 박수 응원이 있겠습니다.
그럴걸.
N석을 바라봐 주십시오.
행복해요. 개웃기.
이진현? 이진현 친구.
어이.
어, 안 돼.
아니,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어?
어? 어?
야, 야!
어?
어이.
어? 어, 싸네. 또 싸네. 야, 바이오, 키가 바이오 100.
199. 스윗남 바이오.
신상은.
돼지고기 바이오.
승격을 향하여
어? 어?
어, 가자. 가자! 아.
아, 계속 너무 아까운데, 계속.
어, 내려와.
너무 빠른데?
내려와.
나이스!
나이. 어, 나이.
에이! 원래 쇼프를 안 하는데?
후반전 킥오프!
뭐야? 아! 와, 개 아깝다.
오른쪽에 공간 있거든요.
좋아요.
공민현.
자, 왼쪽 선택했고, 자,
자, 먼저 오른발 슛! 또 들어갑니다. 대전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2대0을 만들고 있는 이현식 선수입니다.
지금 대전이 순식간에 빠른 공격을 통해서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냈고 후반전 시작과 함께 두 골을 앞서가게 되는 대전인데 그럼 한결 남은 시간 동안 조금 더 여유 있는 경기를 펼칠 수 있는 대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중앙에서 공민현 선수가 오른쪽보다는 가운데 중앙 쪽으로 파고드는 이현식 선수를 선택을 했었는데 선택이 적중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곧바로 슈팅을.
뭐야?
위로 해야 되는데.
올리나? 어? 프리인데? 어, 프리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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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네.
하조 마사 돌아섰습니다.
야, 마사! 마사!
오른발 슛! 마사 대단합니다.
정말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좋은 방향으로 정말 절묘한 슈팅. 마치 저 골문 구석에 내비게이션을 찍어놓고서 그쪽으로 자동적으로 보내는.
어차피 짧게 줄 것 같은데. 아이씨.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하하. 어? 어? 에! 반칙이 아니야? 아, 급하죠, 급하죠. 끝났다! 끝났다! 아!
오늘 대전 하나시티즌과 FC안양의 경기의 마지막 홈 경기는 대전 하나시티즌이 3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로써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신
아, 기분 너무 좋네요.
이겼다.
여기 따뜻하냐 여기는?
여기 빛이 들어와서.
존나 스토리인데. KBS. KBS야.
알레, 알레, CFC, 폭풍처럼, 뭐야. 오래본 대전 시티즌, 영원토록 달려라, 사주피투온. 무궁화여라, 이로써 맞서 싸우며, 무엇이 두려웠어라. 알레, 알레, DCFC, 알레, 알레, DCFC, 폭풍처럼 몰아쳐라,
대전 시티즌 forever 대전 시티즌.
자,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 경기장에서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이민석 감독님께서 인사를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잘 안 들려요. 우리가 지는 것 때문에 화가 나는 게 아니에요. 투지가 없잖아, 투지가. 걔네들 이기고 있는데도 벤치에서 계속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말들을 안 해? 아니야, 그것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지는 거. 문제 안 돼요. 질 수도 있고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게 더 열받는 거예요. 그게 더. 투지를 좀 보여주세요, 투지를. 서로 말씀하고. 아니, 마이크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잘 안 들려요. 아, 진짜로. 맞잖아.
잘 들리시나요?
그건 잘 들려요.
아, 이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난간에 올라가지 마세요. 난간에. 위험해요.
감사드리고 저희가 올해 지금 정규 시즌에는 이런 식으로 됐는데 저희가 계속 올해 목표로 삼았던 승격을 꼭 이뤄가지고 여러 팬들과 마지막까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결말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우리 주장 박주호 선수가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육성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마지막 한 경기에 팬분들의 경기를 응원해주러 오셔가지고 제가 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을 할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직 남은 플레이오프 열심히 해가지고 꼭 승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한 해 동안 성원해주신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K리그 승격을 향한 더 높은 목표 달성을 위해 남은 경기에도 저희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선수분들과 단체 사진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분들 이제 그라운드를 바라봐 주시고요.
야, 마사가 인터뷰했네.
우리 팬 여러분들과 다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가 인터뷰하고 왔네. 또 한국어로 했네.
<laughs> 그럴 수도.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한국어로 해주면 정말 퍼펙트하긴 할 것 같은데요. 자, 승격을 원하는 대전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最後の質問だけど、韓国語でちょっと、대전のファンに一言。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축구 인생 통해서 패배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매 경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경기가 있고 어쨌든 승격 그거에 인생 걸고 합시다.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는 고맙습니다.
대전시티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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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시티즌!
바꿔!
와서.